네, 장이 시작했습니다. 시가는 560.5에 시작했네요. 첫 봉 음봉 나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 봉은 양봉 진행되고 있네요. 세 번째 봉은 시가를 넘는 양봉이고요. 네 번째 현물봉입니다. 여기 양봉이 완성되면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561.40이네요. 위로 완전히 방향을 잡았고요. 오, 오늘 굉장히 또 빠른 스피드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래 꼬리를 다는 양봉이었는데 추가 진행하자면 음봉이네요. 음봉을 진행되는 듯 하다가 라인을 긋고 이탈하면 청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가 굉장히 좋네요. 근데 액면이 지금 외국인 선물이 마이너스입니다. 외국인 현물은 플러스고요. 기관 현물이 마이너스인데 약간 소폭 접고 있어요. 이거 아래로 깨네요. 이거 완성되면 청산해야 되겠네요. 예, 저희 여기 청산하겠습니다. 여기 샀는데, 40에 샀는데 70, 0.3포인트 이익이네요. 예. 외국인 선물 매도 계속 진행되고 있고 현물은 계속 사고 있어요. 외국인 현물. 기관도 초반에 좀 팔다가 지금 그 감소분을 축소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물 쪽 모멘텀 지금 현재 매수로 진행되고 있고 외국인 선물은 매도입니다. 예. 딱히 이 레인지 안에서는 트레이딩할 유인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시장이 잘 빠지질 않네요. 보니까. 이 라인 한번 꺼볼까요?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 항상 이 같은 가격 저점, 같은 가격 고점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올라갔다가 윗꼬리 달고 다시 시도했는데 달고 같은 가격 고점입니다. 566.30. 여기는 같은 가격 고점이었는데 또 고점, 위로 방향을 잡네요.
외국인 현물 매수가 잠깐 주춤합니다, 지금. 예. 그런데 이제 기관 현물 매수는 진행되고 있어요. 영선을 돌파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물은 10시 반에 저점을 찍었다가 소폭 마이너스 폭을 축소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외국인은 선물 숏으로 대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액면은 엇갈리고 있다. 외국인 선물 쪽은 매도고 현물, 기관 현물, 외국인 현물은 매수 쪽입니다. 이렇게 엇갈릴, 액면이 엇갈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예, 안 하면 되죠. 예. 살짝 뚜렷하게 이 고점이 보입니다. 예, 고점 도달 못하고 살짝 했는데 다시 아래 꼬리 달고 위로 방향을 잡네요. 라인 한번 꺼보겠습니다. 살짝 도달하지 못하고 또 다시 빠지는 것 같아요. 일단 이 라인의 흐름이 깨지려고 그러네요. 보니까 거래량 소폭 증가하고 있고 음봉 라인을 이렇게 한번 꺼볼까요? 1시간 넘어가고 있습니다. 외국인 현물 모멘텀은 주춤한 것 같고 기관은 현물 모멘텀 소폭 사고 있어요. 근데 외국인 선물은 조금 조금씩 계속 팝니다. 매도로 대응하고 있어요. 속도는 이렇게 보이는데 보겠습니다. 다시 위로 방향을 잡네요. 그러니까 이 흐름은 일단 깨졌다 보시면 될 것 같고 2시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기관 1시부터 계속 사고 있고요. 현물을 주춤하다 사고 있고 외국인이 주식을 다시 추가적으로 늘리는 것 같습니다.
선물은 마이너스 6천억, 7천억권에서 계속 변화가 없습니다. 위로 방향을 잡네요. 이 라인도 깨졌고 상방으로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월요일 위클리 옵션 만기입니다. 저희는 오늘 오전에 하는 매매 외에는 액면이 엇갈리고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트레이딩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기술적으로도 오전에 그 10시까지 이루어진 이 상하 밴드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2시 넘었고 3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현물 매수를 크게 증가시키고 있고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외국인 선물은 커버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현재까지. 3시 넘어갔고요. 오, 상방으로 지금 만기 매물이 매수로 들어오려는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이 정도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첫 봉은 시작을 해서 음봉을 맞았고요. 오늘 이제 S&P 시간에서 이제 상승 0.7% 상승을 반영해서 그 금요일 야간보다는 훨씬 높게 시작했는데 첫 봉 음봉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세 번째가 양봉이었고 이 세 번째 끝자락에 시가를 넘어갔어요. 네 번째 현물 시작봉 윗꼬리 달았지만 상방으로 방향을 잡았고 저희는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을 했고 아래 꼬리 다는 양봉이 나온 이후에 음봉이 나왔으나 추가적으로 랠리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라인을 껐고 하지만 같은 가격 고점 찍고 음봉 음봉 하더니 쭉 빠졌습니다. 크죠 봉이. 그래서 저희는 이걸 깨는 이 봉 완성 기준 여기서 청산했습니다. 그래서 0.3포인트 소폭 이익이었고 추가적으로 빠지는 듯 했는데 시가도 깨지고 거기서 다시 지지를 하고 올라갔습니다. 외국인 현물 매수 모멘텀이 이어지고 기관도 아침에 소폭 파는 듯 하더니 다시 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현물 쪽에서는 플러스, 선물은 마이너스 이렇게 엇갈리는 시장이었습니다. 레인지 크게 그렸고 그다음 그 이후에는 반등을 했는데 이 레인지 안에서 이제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여기 마지막에는 이제 외국인 현물 매수를 강화하면서 기관도 사고 이러면서 올라간 것 같은데 선물은 외국인이 오늘 마이너스로 계속 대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엇갈리는 장이었죠. 실제로 뭐 이렇게 엇갈리는 장은 또 레인지 안에 있기 때문에 굳이 트레이딩 안 하셔도 되고요. 하시는 분은 철저하게 technically 하고 손절 철저하게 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렸지만 수급 보겠습니다.
아침에 외국인 시작하자마자 현물 수급인데 계속 샀죠. 파란색 선입니다. 그리고 11시 넘어가면서 모멘텀이 둔화됐어요. 2시까지. 그리고 2시 이후에 다시 샀죠. 그래서 시세하고 잘 보면 아침에 외국인은 현물을 매수 대응했다. 계속 대응하다가 이 부분에서 모멘텀이 둔화됐고 2시 이후에 다시 외국인 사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현재. 기관은 소폭 매도였어요. 아침에 매도로 시작하다가 보시면 모멘텀 아시겠지만 현물 시작하고 나서 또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매수로 변했고 또 10시 45분 정도 이쪽에서 이제 외국 기관도 현물이 플러스로 전환합니다. 매수가. 그러면서 끝까지 매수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선물 보겠습니다. 선물은 오늘 하루 종일 외국인이 시작부터 팔고 반등 나옴에도 불구하고 계속 멈추고 있다가 추가적으로 10시부터 10시 반까지 팝니다. 예. 이렇게 팔았는데 다시 올라옴에도 계속 매도를 대응했죠. 그리고 11시부터 12시까지는 소폭 커버하는 듯 하다가 장마판까지 끝까지 매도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시장과 관계없이 선물은 매도 대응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 일봉 오랜만에 한번 볼까요? 예. 자, 삼성전자입니다. 예, 파죽의 페이스를 보이고 있죠. 하이닉스, 예, 장난 아닙니다, 지금. 예. 종목들이 다 지금 상방으로 방향을 잡고 있어요. 그 다음에 바이오, 예. 현대중공업도 늦게나마 멈춰 있다가 이제 최근에 올라가는 것 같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예, 좀 주춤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도 박스에서 약간 상방으로 오늘 최근에 이제 금융주는 이 시장에 동참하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양봉이 좀 났습니다. 신한지주는 최근에는 KB금융보다 좀 나은 상황. 자동차 보겠습니다. 자동차 계속 눌려 있다가 최근에 좀 올라온 모습이고요. 기아차도 마찬가지 눌려 있다가 최근에 올라온 모습. 그럼 결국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그리고 2차전지 LG에너지 솔루션 요 세 개가 굉장히 강하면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지수 일봉 차트입니다. 예, 계속적으로 페이스가 좋죠. 주봉도 오늘 갭상승으로 구멍이 뚫렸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갭으로 구멍이 뚫리는 주봉 그렇게 좀 좋진 않고 오히려 추가로 상승하기보다는 갭을 또 메우려고 조정을 보일 가능성도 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예. 어쨌든 일봉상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주봉도 어떻게 보면 약간 제 개인적으로 좀 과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약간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달리는 말을 세우기는 너무 어렵죠. 현재. 여러분 그림 어떠셨나요? 예. 또 이번 주 한 주 또 플러스로 시작을 했습니다. 지수가 4천을 가볍게 돌파했고요. 예. 굉장히 좀 빠른 페이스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단기 과열권인 건 맞습니다만 기술적인 단기 과열권이 뭐 어떤 시그널을 얘기해 주는 건 아니지만 항상 저희가 염두에 둬야 될 거는 빠져도 크게 빠질 수 있고 오르도 크게 오를 수 있는 지금 변동성이 32가 넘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뭐 하루에 2%는 그냥 움직일 수 있다. 지금 2% 기준은 11포인트 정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11포인트는 그냥 움직일 수 있으니까 어설프게 어중간한 자리에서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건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되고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철저하게 어떤 진입을 할 때는 잘못됐을 때 내가 나올 부분을 명확하게 해야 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상으로 금일 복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